이름 봐야 알지 내가.
아, 이름 봐야지 알아요?
그럼.
자, 이제 뽑으실 거예요. 그 샤넬 받는 거.
이건 뭐야? 다람쥐는 뭐야?
다람쥐. 이름이 1번 다람쥐. 2번은 한강.
한강.
3번은 인숙홍.
인숙은 뭐야?
인숙홍, 홍인숙. 그 다음에 4번은 슈슈. 5번은 황순이. 6번은 대원. 7번은 위이기자. 8번은 송연. 9번은 김민정.
이게
이 중에 한 명을 뽑아주세요.
이게 뭐 하는데 쓰는 건가? 그죠?
아니, 이걸 뽑으면 제가 안 쓰는 물건을 나누면 그분들이 이제 나중에 받아보고 조금이라도 독거노인 또 돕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아버지.
세 번째가 이거 뭐야?
응?
세 번째가 뭐야 이거?
인숙홍. 홍인숙.
홍인숙이가 뭐 하는 사람인가?
아니, 몰라요. 아빠가 마음에 드는 이름 하나 그냥 뽑는 거예요, 거기서.
여기 둘째 번은
한강, 한강.
미국 사람이 한강 할까?
아니, 한강 미국 사람이 아니라 그냥 영어로 쓴 거예요. 김연수처럼.
아, 근데
미국 사람이 아니에요. 한국 사람이에요.
한국 사람이 뽑는 거야?
아니, 한국 사람이라고요.
한국 사람?
예, 이름만 한강이라고 영어로 쓴 거고 여기 있는 분들 다 한국 분들이라니까요.
한강이 한국 사람 이름이 그런 거 있나?
아니, 이거는 별명인 거예요. 여기는 다 다람쥐라는 사람 이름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.
한강이 좋겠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한강님 축하드려요. 샤넬. 아빠 뽑아주셔서 감사해요. 아빠는 이거 미리 아신 적 없죠?
없어.
우리 둘이 짠 거 없죠?
짠 거 없지. 작은 뭐 그까지 그래가지고 짜놨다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, 아빠.